선수라고 얘기해도 누구 하나 토를 달지 않을 것만큼 이제 성장을 했는데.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네.
절대 클래스 아닙니다.
랭아.
예.
영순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파피 플레이타임은 장난감 공장이라는 특이한 배경을 소재로 한
1인칭 생존 호러 게임인데요.
특히 챕터 1에 심장을 쿵쾅쿵쾅 대게 만드는 추격신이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며 대세 공포게임으로 자리 잡았죠. 최근 출시한 챕터 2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공포와 재미를 보여주며 그야말로 대박을 친 파피 플레이타임. 그런데 그 인기 게임 파피 플레이타임의 핵심 개발자가 미성년자에게 파이브 나이츠 앳 프레디의 너무나 충격적인 사진을 만들어 보냈다는 사실이 폭로되어 버렸습니다. 이 끔찍한 사태에 다음 후속작이 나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루머가 퍼지기까지 했는데요. 다행히 이 개발자가 사과문을 통해 해명을 내놓으며 게임의 개발이 중단될 뻔한 위기는 일단 넘겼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파피 플레이타임과 다르게 정말 다시는 후속작이 나올 수 없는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사람들이 너무나 기대했는데 다시는 후속작이 나올 수 없는 게임 top 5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5위 파이널 판타지 12. 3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는 일본을 대표하는 RPG 게임 중 하나인데요. 매 시리즈가 아예 다른 게임으로 나오는 독특한 시스템을 자랑하죠. 그런데 믿기지 않는 그래픽을 보여주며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던 명작으로 손꼽히던 파이널 판타지 12의 후속작이 너무나 황당한 이유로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파이널 판타지의 제작사 스퀘어 에닉스는 2008년 스웨덴의 울프 안데르손이 제작을 시작한 포트레스를 보고 북유럽풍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며 이 게임을 파이널 판타지 12의 후속작으로 낼 것을 제안했는데요. 안데르손이 속해 있던 회사인 그린은 그 제안을 수락했고 파이널 판타지의 방향성에 맞춰 게임을 고치기 시작했죠. 그런데 하루 이틀이 지나 무려 6달이 지나도 들어오기로 했던 제작비가 들어오지 않아 안데르손이 항의하자 스퀘어 에닉스는 갑자기 북유럽풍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는 어이없는 이유를 들었는데요. 결국 갑작스런 변심으로 제작비를 확보하지 못했던 그린은 게임 개발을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로도 프로젝트가 번번이 무산되다가 2011년 파이널 판타지의 디렉터가 앞으로 후속작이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아버리며 파이널 판타지 12는 추억의 게임으로 남게 됐죠. 이 당시 개발자였던 안데르손이 받았던 상처가 얼마나 컸던지 직접 개발한 페이데이에서 뒤통수를 맞고 흑화한 전직 게임 개발사 사장이라는 캐릭터를 직접 연기할 정도였다고 하니 도대체가 약속까지 다 해놓고 말 바꾸는 건 대체 무슨 경우예요? 4위 록맨대시 시리즈. 최근까지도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와 같은 노래가 회자되며 많은 사람들이 록맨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런 록맨의 아버지라 불리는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이나후네 케이지입니다. 하지만 록맨대시 3를 개발한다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던 그가 갑자기 퇴사를 선언하며 록맨대시 시리즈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죠. 그의 책임감 없는 태도에 너무나 실망한 팬들은 각종 비판을 쏟아냈는데 추후 이나후네 케이지의 폭로의 상황은 다시 반전을 거듭했는데요. 그가 손해를 보면서까지 록맨대시 3 프로젝트를 추진시켰지만 개발사 캡콤 측에서 수익상의 이유로 개발을 거부했다고 하죠. 결국 깊어진 갈등의 골을 극복하지 못한 이나후네가 퇴사를 선언하며 록맨 대시 시리즈는 다시는 후속작을 기대할 수 없는 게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이후로도 캡콤 측에서는 이나후네가 개발한 게임이 발매되는 날에 맞춰 자신들의 게임을 할인 판매하는가 하면 이나후네는 강연을 다니며 대놓고 캡콤을 디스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그 둘의 다툼은 아직까지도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10년이 지난 아직도 이렇게 많은 팬들이 록맨 대시 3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그만 화해합시다. 3위 저지먼트 시리즈. 사설 탐정이 되어 증거를 파헤치는 추리물에 화끈한 액션까지 곁들인 저지먼트 시리즈는 1편인 저지아이즈, 2편인 로스트 저지먼트 모두 큰 성공을 거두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저지먼트 시리즈의 후속작이 게임 메인 모델인 기무라 타쿠야 때문에 나오지 않는다는 소문이 들려 게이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헐, 기무라 타쿠야가 뭔 사고라도 친 건가? 아닙니다. 그 원인은 바로 그의 소속사 자니스. 소속 연예인의 초상권을 아주 엄격하게 관리하는 자니스가 기무라 타쿠야의 게임 모델링이 유출되는 것을 우려해 저지먼트 시리즈의 PC판 발매를 반대했기 때문이죠. 만약 PC판 발매를 할 수 없게 된다면 게임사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크게 저하되고 마니 결국 기무라 타쿠야와 함께하는 다음 시리즈에 차질이 생긴 것인데요. 실제로 저지아이즈의 개발사인 세가는 PC 버전 출시 계획이 없다고 못 박으며 이러한 소문에 신빙성을 더했습니다. 심지어 게임의 모델인 기무라 타쿠야 본인은 게임에 너무나 긍정적이라는 사실이 전해지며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애타게 만들고 있죠. 자니스 빼고 모두가 다 이렇게 원하는데 한 번만 마음을 열어주면 안 될까요? 2위 마비노기. 마비노기라는 게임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다양한 컨텐츠로 두터운 팬층을 지니고 있는 마비노기는 어느 날 마비노기2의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현실적인 그래픽과 웅장한 배경으로 기존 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마비노기2는 티저 영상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바로 길고도 지독한 형제 싸움 때문이죠. 때는 2012년 두터운 친분을 과시하던 넥슨의 고 김종주 회장과 NC소프트 김택진 대표는 손을 잡으며 함께 마비노기2 개발을 시작했죠. 형과 아우의 협업으로 불릴 정도로 순탄하게 출시를 향해 가던 마비노기2였지만 결국 돈 앞에서 형과 아우의 관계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단순 지분 투자라며 협업을 선언했던 넥슨이 조용히 남몰래 NC의 주식을 추가로 구매하기 시작했던 것. 그리고 넥슨이 돌연 우리가 경영에 참여하겠다는 의사까지 밝히며 갈등은 극으로 치달았는데요. 눈뜨고 회사를 빼앗기게 생긴 NC는 급한 대로 넷마블 게임즈와 협력하며 지분을 확보해 위기를 탈출했고 NC와 넥슨의 사이는 그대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사이에 껴있던 마비노기2 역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돼버렸죠. 고래 싸움에 새우 등만 터진다더니 두 회사 싸움에 마비노기 2를 기다리던 유저들의 등만 터져버렸네요.
1위 피파 시리즈. 축구 게임 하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피파 시리즈. 무려 전 세계에서 1억 5천만 명이나 즐기고 있는 초인기 게임이죠. 그런데 당장 내후년부터 피파 시리즈의 후속작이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1년 EA 스포츠는 이제는 피파 시리즈가 아닌 새로운 이름의 게임을 내놓을 예정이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원조 피파, 국제축구연맹의 어이없는 제안 때문이었죠. 그동안 EA는 피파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위해 국제축구연맹에 매년 1,900억 원에 가까운 큰 돈을 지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국제축구연맹에서 무려 2배 이상의 금액을 요구한 것인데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EA는 재계약을 중단, 곧 출시될 피파 23을 마지막으로 피파 시리즈는 더 이상 후속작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2023년부터는 EA 스포츠 FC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시리즈를 이어간다고 하는데요. 각종 라이센스는 여전히 EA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드컵과 같은 몇몇 컨텐츠만 사라질 뿐이지 기존의 피파 시리즈와 크게 다른 점은 없을 거라고 하죠. 피파 측에서는 자신들이 게임을 자체 개발하겠다고 밝혔지만 EA의 아성에 도전했다가 사라진 축구 게임만 한 트럭인 만큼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 피파 시리즈가 30년간 선두를 지킨 축구 게임계가 어떻게 바뀔지 피파를 하지 않는 저마저도 궁금해지네요. 넥슨이 야심차게 준비했었던 서든어택의 후속작 서든어택2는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의 낮은 완성도를 보여주며 순식간에 서비스를 종료하고 말았었습니다. 넥슨의 한 관계자가 서든어택2의 출시를 앞두고 니들이 허접한지 우리가 허접한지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라는 비장한 글을 SNS에 올렸던 것이 이 대참사와 한데 묶이게 되며 아직까지도 종종 비웃음을 사고 있는데요. 이렇게 망할 바에는 차라리 후속작이 나오지 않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나오지 않는 쪽이나 나와서 망하는 쪽이나 팬들의 아쉬움은 비슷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